이천이십오 차량 리뷰 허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현대 항공기술의 미래를 보여주는 전투기 이천이십오 팔콘 X 구십구를 소개합니다. 고고도 임무와 전세계 신속 배치를 위해 설계된 팔콘 X 구십구는 첨단 공학, 방위 기술, 차세대 우주 대응 능력을 갖춘 전투기의 대표작입니다. 팔콘 X 구십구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최첨단 항공우주 기술의 상징입니다. 공기역학적 외형은 이전보다 더 날렵해졌으며 초고속 비행을 위해 대기권과 저지구 궤도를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외부는 카본 티타늄 소재로 제작되었고 스텔스 코팅이 적용되어 레이더에 거의 탐지되지 않습니다. 날카로운 윤곽 디자인은 저항을 줄여 마하 오속도에서도 탁월한 기동성을 제공합니다. 콕핏 내부는 몰입형 인터페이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아날로그 스위치 대신 전체가 홀로그램 방식이며 조종사는 제스처 인식, 음성 명령, 그리고 뇌파를 읽는 신경 동기화 헬멧을 통해 제어합니다. 좌석은 조종사의 자세에 맞춰 자동으로 형상을 조절하는 메모리폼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임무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우주 대응 능력 면에서도 팔콘 X 구십구는 최첨단을 달립니다. 이중 추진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대기권에서는 터보제트를 사용하고 우주에서는 플라즈마 아크 이온 드라이브로 전환됩니다. 이를 통해 대기권을 넘어 우주 정찰 및 요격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강화된 외벽과 방사능 차단 장치 덕분에 혹독한 우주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작동합니다. 무기 시스템도 혁신적입니다. 전통적인 미사일 외에도 고정밀 레이저 무기와 전자기 펄스 캐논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무기들은 적의 전자 시스템, 드론, 위성을 무력화시킬 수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 표적 분석 시스템은 밀리초 단위로 위협을 식별하고 조종사에게 전술적 우위를 제공합니다. 또한 실시간 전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경로를 조정할 수 있는 극초음속 스마트 미사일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체에는 에이아이 보조 조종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자동으로 비행 시스템을 제어합니다. 에이아이는 항법, 전투, 비상 상황까지 지원하며 공중전 중에도 전략적 조언을 제공합니다.
완전 스텔스 모드에서는 무인 자율 정찰 임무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팔콘 X 구십구의 모듈형 적재 설계는 또 다른 장점입니다. 이로 인해 전투, 정찰, 위성 배치, 구조 작전 등 다양한 임무에 맞춰 빠르게 재구성할 수 있으며 다용도 플랫폼으로 미래에도 계속 활용이 가능합니다. 연료 효율성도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고속 기동 중 발생하는 운동 에너지를 재활용하는 스마트 에너지 시스템이 적용되어 연료 소비를 줄이고 작전 범위를 늘렸습니다. 그 결과 더 길게, 더 높게, 더 빠르게 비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을 갖춘 팔콘 X 구십구는 전투기의 정의를 새롭게 바꾸고 있습니다. 전쟁을 위한 기체가 아니라 미래 우주 방어와 긴급 대응을 위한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팔콘 X 구십구 전투기 리뷰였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더 많은 미래 차량과 항공, 우주 기술 리뷰를 보고 싶으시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채널 이름은 차량 리뷰 허브 이천이십오입니다.